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대표님 인티 소개해 주십시오.
저희 인테리어 티처는 공간의 가치를 통해서 사람들의 삶을 더 낫게 하려고 노력하는 회사이고요. 프리미엄 3D 스타일링 서비스를 통해서 공간을 미리 보고 가구나 인테리어 서비스를 받고 구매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제가 알기로 대표님이 완전히 이제 다른 섹터에 이제 일을 하셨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인테리어 쪽으로 넘어오셨어요?
네네. 사업은 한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하고 싶었고요.
음,
그러다가 이제 공동 창업자가 이제 저희 학교 후배였는데 공간을 이렇게 꾸미는 서비스를 너무 만들어 보고 싶다.
음.
너무 열심히 하고 똑똑한 친구여서 도와주다 보니 저희가 예비 창업 패키지도 되고 실제 고객 유입도 생겨서 아, 이 서비스가 진짜 가치를 느끼는 분들이 있구나 깨닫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게 됐고요.
지금 뭐 2.0, 3.0 이렇게 이제 디벨롭이 되셨을 것 같은데 고도화가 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네. 이 인테리어란 공간을 꾸며준다라는 게 고객 입장에서 되게 불편한 점이 많고 고관여 상품이다 보니까 가구를 구매할 때 보통 집 전체를 하는데 한 3, 40개 가구를 구매하시고 8개에서 10개 브랜드를 쓰시는데요.
음,
그게 결제가 일괄적으로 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일괄 시스템이나 배송 트래킹도 저희가 이제 개발을 또 하고 있고요. 3D도 예전엔 PDF로 보던 걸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게 하고 3D도 사진뿐만 아니라 영상 볼 수 있게. 두 번째로는 조금 더 하이엔드나 프리미엄을 지향하게 됐습니다. 사실 가구는 레플리카 이제 복제품을 사용했을 때 이게 디자인에 대한 철학을 저희가 되게 해치는 경우도 많아서 복제하지 않고 스스로 디자인을 해나가는 좀 가구사들을 찾아서 서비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뭐 저 같은 경우도 사무실이나 뭐 신혼집이나 여기 지금 공간도 이제 사실 다 인티를 쓰고 있지만은 인티만의 어떤 노하우나 어떤 역량 이런 게 좀 어떤 게
<laughs> 네. 사실 인재 채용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되게 감도 높은 디자이너들을 저희 채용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공간 전체에 너무 색상이 통일되면 밋밋하고 너무 달라지면 되게 이질감이 들고 살기 불편합니다. 그래서 위트감과 통일성을 되게 같이 줄 수 있는 색 밸런스를 보려는 디자이너를 잘 뽑으려고 하고요.
음,
두 번째로는 아까 말했던 시스템, 가구 DB는 다 만들어놔서 보통 업체들보다 디자인이 한 3분의 1 정도? 그러니까 한 70% 더 빠르다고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고객 상담 내용을 그 내용을 요약해주는 저희 자체 툴을 조금 내부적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미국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실 미국에 진출했었을 때 소비력도 좋고 여러 가지 이제 환경은 잘 돼 있지만은 디자인 감도는 사실 한국이 되게 잘 할 것 같은데.
네네. 네. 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개성이 확실히 강합니다. 미국에 훨씬 더 그런 볼드한 조명, 그리고 좀 더 크고 대담한 조명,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가구의 크기가 확실히 다릅니다. 한국의 평균적으로는 한 1.8배에서 2.5배라고 하니까 가구를 3시터 쓸 거를 5시터짜리도 처음으로 써보고, 감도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감도도 많이 높아서 오히려 한국 디자인을 가지고 갔을 때 지금 인정을 좀 많이 받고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어, 미국도 약간 이런 디자인 서비스가 좀 전문적으로 있는 편인가요?
한국도 사실 스타일리스트가 없는 건 아닙니다. 보통 개인업자들이 많고 사업체로 막 확장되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음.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가구 제휴도 몇 곳 안 돼 있고 가구도 이제 몇 개만 추천하거나 서비스 수준도 낮은 걸 저희가 좀 더 높이려고 하고요.
음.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한국에 있는 디자이너들을 해외에 디자인할 수 있게 하고 이런 구조를 좀 만들어 가려고.
사실 이 채널 같은 경우도 대표님들도 많이 보시니까는 대표님만의 약간 힐링법, 뭐 대표님이 약간 이런 어떤 위기가 왔었을 때 스킬이나 필살기가 있으신가요?
네네. 네. 혼자 있는 시간을 조금 많이 보내려고 합니다. 내가 날 돌아봐야 될 건 없나 해서 좀 감정적으로 다독이는 것 같고, 그래서 저도 결혼을 했지만 조금 가족이랑 시간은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하려고 하고, 갔다 오면 아, 이게 삶이 맞다 생각이 들어서 좀 그렇게 지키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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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울림이 강한 공감되는 포인트였고, 사실 포켓컴퍼니랑 이제 같이 많이 좀 하셨었는데 빌드업을 했던 그런 소감들을 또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차별점이었던 거는 첫 번째로 대표님이나 구성원들이 사업에 대한 구성에 대한 조언을 해줬던 거, 뭔가 전략팀장님이 같이 있는 것 같은, 특히 초기 사업이면 그러기가 되게 어려운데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게 전 너무 좋았고요.
음. 음.
그래서 포켓컴퍼니랑 했던 투자들은 되게 다 잘 되고 정부 지원도 잘 되지 않았나.
네. 그럼 대표님이 약간 일단은 이 디자인 그리고 디자인에서 연결되는 가구 구매, 소품 구매 이 부분을 더 그냥 버티컬하게 좀 강화를 하시는 게 대표님 목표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저희는 스타일링을 가장 잘하는 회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한국 디자이너들이 한국의 감도를 가지고 스타일링을 가장 잘하는 회사가 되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거기서 만든 3D DB가 업계에서도 전 세계적으로도 꽤나 큰 강점인 거를 이번에 확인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3D로 공간을 다 만들다 보니까 저희 홈페이지에도 와보시면 국내 하이엔드 포트폴리오가 막 한 1,000개 정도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 해외 버전, 그러니까 전 세계 버전의 그런 럭셔리 아파트들의 포트폴리오 찾을 수 있는 곳이 되게 없습니다. 비싼 아파트들의 스토리나 이런 걸 담은 최대 플랫폼을 만든 게 이제 두 번째고요.
음. 오.
세 번째로는 저희가 컨텐츠가 많다 보니까 광고할 때 되게 이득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저희가 가구사들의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주고 마케팅하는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게 목표여서.
음. 지금 시점에서 좀 대표님들한테 뭔가 이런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대표님들을 위한 패키지도 좀 있나요?
대표님들은 저희 서비스를 많이 쓰시는 이유가 3D로 다 보고 구매하시니까 회사나 오피스나 특히 중요한 공간들 하실 때도 저희 서비스를 많이 쓰고요.
음. 음.
지금도 그렇게 문의를 많이 주셔서 대표님께서 만약에 다수 공간 좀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집 할 때는 좀 더 저렴하게, <laughs> 그리고 저도 대표님들 충분히 이해하니까 최대한 잘 할 수 있도록 좀 더 신경 써서 서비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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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 혜택을 다 받은 것 같습니다.
<laughs>